일로 내려오면 됐었네. 아하. 원길을 알았네요, 원길. 이렇게 막 점프 뛰어서 뛰어내릴 필요가 없었어요. 일단 소울은 되찾았고, 치고 빠지고, 빠지고! 안됩니다. 이놈을 잡아야 합니다. 돈다, 돈다. 막다른 길이다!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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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잡았다. 잡았다. 와, 어떻게 잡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잡았네요. 나 어떻게 잡은 거지, 지금 이걸? 야, 잡았다. 와. 모르겠어요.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막 한쪽에 막혀가지고.